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은 예수님이 기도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 가는 도중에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농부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향해서 가지다라고 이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로 설명하시면서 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농부는 더 많은 열매를 얻게 하려고 열매 맺지 않는 가지, 그 가지를 잘라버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지치기다라고 말을 합니다. 농부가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농부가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영양분이 열매 맺는 가지로 잘 공급되어서 가지에 달린 열매가 먹음직스러운 과실이 되게 하려고, 또 그 과실이 당도 높은 과실이 될 수 있도록 농부는 가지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농부가 가지치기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농부가 큰 이익을 얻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요, 농부가 게을러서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농부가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그 가지는, 그 나무는 풍성해 보일 것입니다. 잎이 풍성하고 그리고 과실이 많이 달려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잎이 풍성하고 많은 과실이 달려있지만 정작 중요한 것, 상품성이 있는 과실은 얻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다 과일들마다 주먹만 하고 과일들마다 조그만하기 때문에 이 많은 과실이 열렸다 할지라도 그 과실은 아무 쓸모없는 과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치기는 농부에게 있어서 더 큰 과실을 얻는 기쁨을 주기 위해 가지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열매를 맺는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2절에 이 열매를 맺는다는 말이 오늘 본문에 6번이나 등장을 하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하나님께서 열매 맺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농부가 농사를 짓는 이유, 그리고 양식업을 하시는 분이 양식을 하는 이유, 그 이유는 과연 목적은 뭘까요? 농사를 짓는 목적, 양식을 하는 목적은 과연 뭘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씁니다. 밭에 가서 잡초도 제거하고, 그리고 그 밭에 가서 거름도 주고, 어느 때는 새로운 작물을 심기 위해서 그 밭을 갈아엎기도 합니다. 바다에서 일하시는 분은 그 바다에 하시는 그 양식을 위해서 먹이를 준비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가두리 양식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또한 그물을 정리하기도 하고, 때에 따라 그것에 먹이를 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는 이유는 뭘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농부이신 하나님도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농부가 가지치기를 하는 이유, 더 탐스럽고 더 당도 있고 그리고 먹음직스러운 과실을 얻기 위해서 농부는 가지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해서 더 많은 열매, 그것도 탐스럽고 먹음직스러운 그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어떤 농부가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를 심고 열매를 맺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 포도밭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위해서 정성을 쏟습니다. 때에 따라 물을 주기도 하고 때에 따라 거름을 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통해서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맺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열매가 맺혀야 하는데 열매가 맺지 않는 것입니다. 농부는 혹 내년에는 열매가 맺히겠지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한 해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도 열매를 맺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여나 해서 그 다음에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3년이 지나고 나서도 그 무화과 나무에는 열매가 맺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자 주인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이 무화과 나무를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이 집에마다 대부분 과실나무를 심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시골집에 가보면 꼭 집마다 있는 나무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였을까요? 감나무, 또 뭐가 있을까요? 대추나무가 있습니다. 가정마다 시골집에 가면 감나무가 있고 대추나무가 있는데 그 감나무, 대추나무가 감이 열리지 않고 대추가 열리지 않으면 우리 성도님들은 그 나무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감나무를 심은 목적은 뭘까요? 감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대추나무를 심는 목적은 뭘까요? 대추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감나무에 감이 열리지 않고 대추나무에 대추가 열리지 않으면 그 나무는 아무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나무를 베어버리거나 아니면 뽑아버리고 맙니다. 이처럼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그 무화과 나무에 3년이라는 세월 동안 아무것도 열리지 않자 그 주인은 그 무화과 나무를 뽑아버리고 맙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에 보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제거해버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그것을 깨끗하게 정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에 보면 열매 맺지 않는 가지를 정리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살라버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농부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이렇게 하는 목적은 뭘까요? 열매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에 보면 물은 내게 붙어 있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가지는 줄기에 붙어 있어야 살아납니다. 그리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가지가 줄기에서 떨어져 나오는 순간 그 가지는 메말라 죽게 됩니다. 오늘 이것을 신앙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만이 오늘 우리는 이 영적인 생활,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곳으로부터 생명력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붙어 있어야만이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샘물과 같은 그 예수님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보면 앞에 흰 화분이 있습니다. 이 화분이 이곳에 언제 놓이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십니까? 이 화분을 놓으신 분은 이 화분을 언제 놓은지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화분이 이곳에 언제 있는지 대부분 모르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것을 이곳에 놓지 않았고 이 화분에 대해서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화분은 부활절을 맞이해서 한 가정이 부활절 전에 이 화분을 이곳에 헌물했습니다. 부활절이 언제였을까요? 3월 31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화분이 이곳에 놓인 지가 대략 한 달 정도 되어 갑니다. 제가 어린 시절 다녔던 교회는 좀 그래도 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큰 교회는 화분을 놓기보다 꽃꽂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매 주일마다 강대상에 꽃꽂이를 했습니다. 그런데 강대상에 있던 꽃꽂이는 매주마다 바뀌는 거예요. 지난주에 있던 꽃꽂이를 이번 주에는 볼 수가 없고 이번 주에 새로운 모양으로 꽃꽂이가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있던 교회에서 2주 동안 놓여져 있는 꽃꽂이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꽃꽂이를 이렇게 장식을 했을 때에 이 꽃꽂이가 2주 이상 지속되지 않는 것은 줄기가 잘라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꽃의 줄기가 잘라지게 되다 보니까 이 뿌리로부터 영양분과 이 뿌리로부터 수분을 공급받아야 하는데 그 수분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꽃이 일주일을 버티지 못하고 시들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주에 있었던 꽃꽂이를 다음 주가 되는 날에는 볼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앞에 있는 화분이 이렇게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이곳에 그대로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안에는 뿌리가 있고 그 뿌리는 그 바닥으로부터 수분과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꽃이 시들지 않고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붙어 있어야 하는 이유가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붙어있을 때에 주님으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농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농부가 과수원에 과실나무를 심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농부는 과수원에 과실나무를 심습니다. 오늘 성도님들이 가정에 감나무와 대추나무를 심는 이유가 이 농부가 과수원에 과실나무를 심는 이유와 똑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나무와 대추나무를 심는 이유는 감나무에서 감을, 대추나무에서 대추를 얻기 위해서 심습니다. 혹시 감나무를 보면서 그 잎이 풍성한 모습을 보면서 아, 좋다라고 하며 감나무를 심으신 분이 계십니까? 대추나무를 심으면서 이 대추나무의 그 잎이 푸르른 모습을 보면서 아, 좋다라고 해서 대추나무를 심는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이 감나무를 심어놓고 내가 훗날에 이 감나무를 가지고 건축 자재로 써야겠다라고 생각하며 감나무를 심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없을 것입니다. 농부가 포도나무를 심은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가정에 감나무를 심는 목적이 있고 대추나무를 심는 목적이 있고 어떤 분들은 조그만하게 블루베리를 심는 이유, 각각 과실나무를 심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열매는요, 스스로 맺혀지지 않습니다. 줄기로부터 떨어져 나온 가지에서 열매를 맺혀 있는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것입니다. 열매는 스스로 맺힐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무를 통해서, 줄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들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을 때에 그 가지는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어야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는 우리의 삶이 열매인 것입니다. 우리 삶 자체가 열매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열매라는 단어가 8번이나 나옵니다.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목적은 꽃을 피우는 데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맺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이 오늘 본문 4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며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맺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열매를 맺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줄기에 붙어 있어야 하죠. 우리가 줄기에 붙어 있는다는 것은 과연 뭘까요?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고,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을 때 그 가지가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가지에 붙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가지에 붙어 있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주일날 나와서 그냥 앉아있다가 집에 돌아가면 오늘 가지가 줄기 앞에 붙어있는 걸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라는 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이 가지에 붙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양분을 공급받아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와 말씀과 기도라는 그 영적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면 우리는 살아있는 것 같지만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고 죽은 존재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1편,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우리가 시편 1편을 암송하기도 합니다. 시편 1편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또한 시편의 저자는 또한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는 이야기를 시편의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저자는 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은 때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을 할까요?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뭐냐면 오늘 1절의 말씀처럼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에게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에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고 그 나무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할까요? 그냥 멍하니 있다고 해서 우리는 열매를 맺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냥 주일날 와서 잠시 있다가 잠시 후에 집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우리에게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고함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만이 오늘 우리가 예수로부터 영양분을 받고 그 영양분과 수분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있으면서 그리고 생명에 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통해서 반대로 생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곳에 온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줄기에 붙어있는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배와 말씀과 기도라는 그 영양분을 받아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말씀인 것처럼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받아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말씀과 기도와 예배라는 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영양분을 받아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신앙생활하는 목적에 대해서 잠깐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한다라고 지난주에 잠깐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그 목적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가끔 이런 걸 경험합니다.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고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졌을 때에 우리는 그것을 내가 이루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능력 있고 내가 잘나서 내가 이것을 이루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사람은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은 볼래야 볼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과연 신앙생활하는 사람일까요? 믿음 생활하는 사람일까요? 믿음 생활하는 사람은 늘 이런 말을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하는 목적입니다. 나 자신을 드러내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목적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은 뭐냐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비유하자라면 줄기에서 떨어져 나온 가지와 같습니다. 나는 줄기로부터 영양분이 필요 없어. 나는 줄기로부터 수분이 필요 없어. 나는 내 힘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어. 이 줄기로부터 떨어져 나온 가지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속적인 이야기하는 것은 가지는 줄기에 붙어 있어야만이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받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더 드높일 때에 오늘 우리가 존재하는 것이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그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그 열매를 맺게 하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곳에 온 성도 모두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으로 주시는 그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받아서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가지는 줄기로부터 떨어져 나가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예수를 하나님을 벗어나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열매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영양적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받으면 열매를 맺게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전에 말씀한 것처럼 그 열매를 맺게 하신 그 하나님께, 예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에는요, 제가 PPT 화면은 준비하지 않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영양분과 그리고 수분을 공급받아 열매를 맺게 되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올려드리는데요. 그 드리기 위해서는 그 전 단계에 한 구절이 있습니다. 7절의 말씀인데요. 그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우리가 기도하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할 때만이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되어진다라고 오늘 7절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님 모두가 주님 안에 거하는 자가 되기 원하고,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과 영양분을 받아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노화방주교회 성도 모두가 주님과 함께함을 통해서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